이찬원. 그의 이름만으로도 가슴이 뛰는 순간이다. 관객은 물론 음악 전문가들까지 모두 이 명가수의 매력에 푹 빠져있다. 미스터 로또에서 박지현과의 깜짝 콜라보 퍼포먼스로 작곡가들에게까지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당연한 결과다. 왜냐하면 이찬원은 그저 평범한 가수가 아니기 때문이다. 특유의 목소리와 높은 기교로 이곳 한국 음악계에서 실로 현상적인 인물로 칭송받고 있다. 각 음표에서 흘러나오는 기품과 감성은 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다. 누구와도 비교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이 말은 이찬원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음악에 얼마나 큰 영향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최고의 칭찬이다. 이찬원의 음악은 그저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한국 음악의 상징 문화의 대표자이기도 하다. 다재다능한 예술가로서의 그의 모습은 창의력과 재능이 넘치고 있다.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녹아들며 자신의 무한한 능력을 입증했다. 팬들에게는 그치지 않는 열정과 높은 수준의 연주로 음악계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팬들과의 확고한 유대감은 사회 곳곳에서 그의 이름을 떠올리게 만든다. 더욱이 그는 패션과 스타일까지도 선도하고 있다. 독특한 의상 무대에서의 행보는 패션 업계와 팬들에게도 끊임없는 영감을 준다. 이처럼 이찬원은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창의성과 능력의 상징이다. 그의 음악을 통해 전 세계 관객들에게는 독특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그리고 그의 음악은 젊은 예술가 세대에게도 새로운 문을 열어주고 있다. 전통적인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스타일과 방향을 개척하는 그는 음악계에 끊임없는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정리하자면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라는 틀을 넘어 예술가, 그 이상의 존재다. 그의 음악, 그의 연출, 그의 패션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그를 독보적인 스타로 만들고 있다. 그러니 앞으로 수백 년이 지나도 이찬원 같은 재능 있는 가수를 찾기 힘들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는 이미 한국 음악의 미래를 바꾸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계속해서 확산될 것이 분명하다. 이찬원, 우리의 영원한 스타 음악의 전설이다. 이로써 이찬원에 대한 나의 열정과 존경을 모두 담았다. 더 이상 말할 것도 설명할 것도 없다. 그저 그의 음악을 듣고 그의 무대를 보며 그의 예술에 감탄하고 싶을 뿐이다. 이찬원, 너는 정말 대단하다.